새벽 여섯 시 정옥은 늘 그랬듯 눈을 떴다. 옆자리는 이미 비어 있었다. 만석은 경비 아침 근무를 위해 벌써 나간 지 오래였다. 정옥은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무릎을 주물렀다. 관절이 시큰거렸지만 이제는 익숙한 통증이었다. 세수를 하고 간단히 김치찌개를 끓여 혼자 아침을 먹었다. 만석은 경비실에서 컵라면으로 때울 테니 신경 쓰지 말라고 했다. 오전 아홉 시 정옥은 골목 안쪽 낡은 건물 일 층에 있는 수선집 문을 열었다. 스물다섯 평생 이 자리를 지켜온 가게였다. 형광등을 켜자 재봉틀과 옷걸이들이 희미한 불빛 아래 드러났다. 벽에는 색바랜 실패들이 가지런히 걸려 있었고 작은 테이블 위에는 손님들이 맡긴 옷가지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다. 정옥은 돋보기를 쓰고 첫 번째 옷감을 펼쳤다. 청바지 밑단을 줄여달라는 주문이었다. 바늘에 실을 꿰는 일도 이제는 쉽지 않았다. 손끝이 떨렸고 시력도 예전 같지 않았다. 하지만 정옥은 포기하지 않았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을 이어갔다. 그렇게 점심시간이 지나고 오후가 되었다. 허리는 뻐근했고 어깨는 결렸다. 그래도 손은 멈추지 않았다. 이 일이 아니면 달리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리고 이 돈이 아니면 만석의 경비 월급만으로는 생활비가 빠듯했다. 오후 다섯 시쯤 단골 손님 순조가 들어왔다. 정옥아, 오늘도 바쁘네. 순조는 정옥과 같은 동네에서 사십 년을 산 친구였다. 정옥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래야 먹고 살지 뭐. 앉아 있어봐, 금방 끝날게. 순조는 옆 의자에 앉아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옆집 할머니 병원 다녀온 이야기, 시장에서 만난 사람 이야기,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다는 하소연까지. 정옥은 맞장구를 치며 손놀림을 멈추지 않았다. 저녁 일곱 시 정옥은 가게 문을 닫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어두웠다. 가로등 아래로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 바삐 움직였다. 정옥은 느린 걸음으로 골목을 걸으며 생각했다. 만석과 함께 산 지 벌써 오십 년이 넘었다. 젊었을 때는 서로 손잡고 다니며 웃었던 기억이 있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런 일들은 점점 사라졌다. 이제는 각자 일하고 각자 밥 먹고 각자 잠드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집에 도착하니 만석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야간 교대 근무라고 했다. 정옥은 혼자 저녁을 차려 먹으며 텔레비전을 켰다. 드라마가 나왔지만 집중이 되지 않았다. 문득 외로움이 밀려왔다. 만석이 옆에 앉아 투덜거리며 밥 먹던 모습이 그리웠다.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다. 이제는 그런 감상에 젖을 나이도 아니었다. 그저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중요했다.
밤 열 시 만석에게서 문자가 왔다. 오늘 교대 늦어져. 먼저 자. 정옥은 짧게 답장했다. 알았어. 조심해. 그리고 불을 끄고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어둠 속에서 정옥은 천장을 바라보았다. 바느질로 버틴 세월이 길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 같았다. 눈을 감으며 정옥은 작게 중얼거렸다. 내일도 또 바쁘겠지. 그날 이후로 만석의 패턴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사소한 변화였다. 오늘 교대 시간이 좀 늘었어. 야간 근무 추가로 들어갔어. 그런 말들이 점점 잦아졌다. 정옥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나이 들어서도 일자리 유지하려면 성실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오히려 만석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기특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만석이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다. 예전에는 밤 열 시면 돌아왔는데 이제는 열한 시, 열두 시를 넘기는 일이 많았다. 그리고 집에 와서도 말수가 줄었다. 힘들어? 하고 물으면 응, 좀 피곤해. 하며 씻고 바로 누워버렸다. 예전에는 그래도 텔레비전 보며 투덜거리곤 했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없었다. 어느 수요일 저녁이었다. 정옥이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만석에게서 전화가 왔다. 여보, 오늘 아예 경비실에서 자고 갈게. 정옥은 국자를 든 채로 멈춰섰다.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야간 근무자가 갑자기 못 나온대. 내가 대신 봐줘야 해. 걱정 마. 전화는 그렇게 끊어졌다. 정옥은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만석과 결혼한 지 오십 년이 넘었지만 단 한 번도 외박을 한 적이 없었다. 자식들 결혼식 다음 날에도 친구 장례식장에서도 만석은 늘 집으로 돌아왔다. 집이 최고야. 우리 집 이불이 제일 편해. 그게 만석의 입버릇이었다. 그런 사람이 갑자기 경비실에서 잔다니. 정옥은 가슴 한쪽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그날 밤 정옥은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뒤척이다가 새벽 네 시쯤 눈을 떴다. 만석이 없는 침대는 너무 넓고 차가웠다. 정옥은 일어나 거실로 나왔다. 만석의 슬리퍼가 현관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그걸 보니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혹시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싶기도 했다. 나이 들어서 일하는 게 쉽지 않은데 남편을 의심하는 내가 나쁜 사람 같았다. 다음 날 아침 만석은 집에 들어와 씻고 바로 잠들었다. 정옥은 출근 준비를 하면서도 자꾸 남편 얼굴을 쳐다봤다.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 보이지 않았다. 뭔가 숨기는 듯한 표정이었다.
정옥은 고개를 저으며 집을 나섰다. 수선집으로 가는 길 내내 마음이 무거웠다. 일주일 뒤 또다시 만석이 전화를 걸어왔다. 여보, 미안한데 오늘도 경비실에서 자야 할 것 같아. 이번에는 정옥이 물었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 그냥 일이 좀 밀려서. 걱정 마. 목소리가 어색했다. 정옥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숨이 나왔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점점 강해졌다. 그날 밤 정옥은 혼자 밥상을 받았다. 반찬은 세 가지였지만 식욕이 없었다. 젓가락을 들었다 놓았다 반복하다가 결국 밥그릇을 덮어버렸다. 텔레비전을 켜봤지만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다. 정옥은 창밖을 바라봤다. 거리의 가로등이 외롭게 빛나고 있었다. 그 불빛을 보며 정옥은 생각했다. 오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는 걸까? 그리고 이 불안한 마음은 대체 뭘까? 정옥은 가만히 눈을 감았다. 내일 만석이 돌아오면 제대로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고 다짐했다. 금요일 오후 정옥은 수선집에서 치마단을 올리고 있었다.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순조가 헐레벌떡 뛰어들어왔다. 정옥아, 큰일 났어. 순조의 얼굴은 새빨갛게 상기되어 있었다. 정옥은 바늘을 멈추고 돋보기를 벗었다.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순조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아까 시장 갔다가 너희 영감님 봤어. 그런데 말이야. 순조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목소리를 낮췄다. 젊은 여자한테 꽃다발 주더라고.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정옥은 순간 귀를 의심했다. 뭐라고? 꽃다발? 그래. 분홍색 장미였어. 그것도 한 아름이나 되는 큰 거. 여자는 서른 중반쯤 돼 보였어. 머리 긴 여자였는데 만석 씨가 꽃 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더라고. 정옥의 손이 떨렸다. 하지만 겉으로는 침착함을 유지했다. 순조야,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야? 만석이가 왜 꽃을? 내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 정말이야. 나도 깜짝 놀라서 뒤에서 한참 지켜봤다니까. 두 사람이 카페 앞에서 한참 얘기하다가 헤어지더라고. 순조는 정옥의 손을 꽉 잡았다. 정옥아, 혹시 요즘 너희 영감님 이상한 데 없었어? 정옥은 입술을 깨물었다. 최근 만석의 이상한 행동들이 머릿속을 스쳤다. 잦아진 야근, 두 번의 외박, 줄어든 대화. 그리고 이제 꽃다발까지. 정옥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있긴 했어. 요즘 경비실에서 자고 오는 날이 있더라고. 순조는 혀를 찼다.
이런, 그럼 진짜 수상한데? 정옥아, 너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확인해봐야 해. 그날 저녁 정옥은 집에 돌아와서도 밥을 먹지 못했다. 만석은 또다시 늦는다는 연락을 해왔다. 정옥은 거실을 서성이다가 결심했다. 만석의 외투를 뒤져보기로 한 것이다. 현관 옷걸이에 걸린 만석의 점퍼를 들고 주머니를 뒤졌다. 왼쪽 주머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오른쪽 주머니를 더듬자 종이가 만져졌다. 정옥은 영수증 두 장을 꺼냈다. 첫 번째는 고급 레스토랑 영수증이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 벨라비타 마이너스 스테이크 세트 이 인 마이너스 십팔만 원. 정옥의 손이 바들바들 떨렸다. 만석과 외식한 지가 언제였던가. 결혼 기념일에도 그냥 집에서 국수를 끓여 먹었는데. 두 번째 영수증은 더 충격적이었다. 여성용 종합영양제 프리미엄 마이너스 십이만 원. 정옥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혔다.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꽃을 사주고 비싼 밥을 사주고 영양제까지 사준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눈앞이 캄캄했다. 정옥은 영수증을 꽉 쥐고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밤 열한 시 만석이 들어왔다. 다녀왔소. 평소처럼 담담한 목소리였다. 정옥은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는 척하고 있었다. 만석은 씻으러 화장실로 들어갔다. 정옥은 리모컨을 꽉 쥐었다. 화면에서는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지만 무슨 내용인지 전혀 모르겠었다. 머릿속은 온통 영수증과 꽃다발 생각뿐이었다. 만석이 씻고 나와 침실로 들어갔다. 먼저 자겠소. 정옥은 대답하지 않았다. 만석이 침실 문을 닫는 소리가 들렸다. 정옥은 그제야 눈물이 났다. 조용히 소리 내지 않고 울었다. 오십 년 세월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까? 수선집에서 하루 종일 바느질하며 버텨온 세월이, 경비실에서 밤샘 근무하던 남편의 고생이 모두 헛된 것이었을까? 정옥은 손등으로 눈물을 닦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내일 당장 만석을 앉혀놓고 따져 물어야겠다고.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다. 토요일 아침 정옥은 한숨도 자지 못했다. 새벽부터 부엌에 나와 밥을 지었다. 김치찌개를 끓이고 계란말이를 부쳤다. 손은 움직이는데 정신은 딴 데가 있었다. 영수증이 자꾸 눈앞에 어른거렸다. 만석은 여덟 시쯤 일어나 밥상 앞에 앉았다. 잘 먹겠소. 평소처럼 담담한 인사였다. 정옥은 맞은편에 앉아 만석을 바라봤다. 한참을 지켜보다가 정옥이 입을 열었다. 만석 씨. 응? 어제 어디서 잤어? 만석의 손이 멈췄다. 젓가락을 든 채로 굳어버렸다.
그게 경비실에서 자고 왔잖아. 정옥은 테이블 위에 영수증 두 장을 꺼내놓았다. 레스토랑 영수증과 영양제 영수증. 만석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게 뭐야? 정옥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만석은 입술을 달달 떨었다. 정옥아 그게 순조가 봤어. 당신이 젊은 여자한테 꽃다발 주는 거. 분홍 장미 한 아름. 그게 누구야? 만석은 젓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떨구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결국 무릎을 꿇었다. 정옥아 나나 큰일 났어. 만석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옥은 팔짱을 끼고 남편을 내려다봤다. 말해봐. 끝까지 다. 만석은 눈물을 글썽이며 털어놓기 시작했다. 진유희라는 여자가 있어. 요양보호사야. 석 달 전쯤 아파트 경비실에 찾아왔어. 독거노인 할아버지 돌보는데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어. 만석의 이야기는 계속됐다. 처음에는 도시락 하나 부탁하는 것으로 시작했다. 할아버지가 밥을 못 드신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만석은 경비실에서 먹던 김밥을 나눠줬다. 다음 날 유희가 다시 왔다. 이번에는 할아버지 약값이 모자란다며 삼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 만석은 망설이다가 지갑을 열었다. 그렇게 시작된 일이 점점 커졌다. 약값, 병원비, 생활비. 처음엔 삼만 원이었는데 나중에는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불어났다. 나도 알아. 이상하다는 거. 근데 그 여자가 울면서 매달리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돈을 줬어. 만석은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는 마음이 너무 힘들다며 옆에 있어달라고 했어. 그래서 경비실에서 같이 있었어. 정옥의 손등에 힘줄이 붉어졌다. 주먹을 꽉 쥐었다 폈다 반복했다. 그래서 외박을 두 번이나 한 거야? 경비실에서 젊은 여자랑 둘이? 정호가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이야기만 했다고. 만석은 바닥에 이마를 대고 빌었다. 나도 미쳤었어. 이 나이에 뭘 한 건지 모르겠어. 정말 미안해. 정옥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 화가 났지만 동시에 한심했다. 칠십 평생 살면서 세상 물정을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그 여자한테 얼마나 줬어? 한 육백만 원쯤? 정옥의 눈이 커졌다. 육백만 원? 우리가 평생 모은 돈을 그 여자한테 갖다 바쳤다고. 만석은 울음을 터뜨렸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바보같이. 정옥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만석은 바닥에 엎드린 채로 떨고 있었다. 정옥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 영감탱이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칠십 넘어서 꽃뱀한테 걸려들다니. 정옥은 천천히 돌아섰다. 만석 씨, 일어나. 정호가 일어나라고 했어. 만석이 떨리는 몸으로 일어났다.
정옥은 남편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지금부터 내 말대로만 해. 하나도 빠짐없이. 알겠어? 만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정옥은 휴대폰을 들었다. 그 여자 연락처 내놓고 지금까지 준 돈 목록 다 적어. 은행 내역도 다 뽑아와. 만석은 눈을 크게 떴다. 정옥아, 뭐 하려고? 정옥이 차갑게 웃었다. 참교육 시켜주려고. 우리 돈 한 푼도 안 놔주고 다 받아낼 거야. 일요일 아침 정옥은 순조를 불렀다. 순조야, 나 좀 도와줘. 순조는 정옥의 단단한 표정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다. 무슨 일인데? 만석이 그 여자한테 육백만 원 갖다 바쳤어. 이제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 순조는 혀를 찼다. 그 정도였어? 그럼 당연히 받아내야지. 내가 뭘 도와줄까? 정옥은 만석에게서 받은 진유희의 연락처와 은행 내역을 펼쳐 보였다. 삼만 원으로 시작한 송금이 점점 커져서 마지막엔 백만 원까지 올라가 있었다. 이게 다 증거야. 그리고 문자 내역도 있어. 정옥은 만석의 휴대폰을 꺼냈다. 유희가 보낸 메시지들이 가득했다. 아저씨, 오늘 할아버지가 많이 아프세요. 병원비가 급해요. 아저씨 덕분에 힘이 나요. 정말 고마워요. 순조가 메시지를 읽으며 분노했다. 이게 전형적인 수법이잖아. 처음엔 동정심 유발하고 그 다음엔 감정적으로 의존하게 만들고. 정옥아, 이거 신고해야 해. 정옥은 고개를 저었다. 신고하면 시간 오래 걸려. 나는 당장 돈부터 받아낼 거야. 그리고 다시는 이런 짓 못하게 확실히 겁을 줄 거고. 월요일 오후 정옥의 휴대폰에 문자가 왔다. 만석의 번호로 온 메시지였지만 보낸 사람은 유희였다. 아저씨, 오늘 저녁에 잠깐 만날 수 있을까요? 마음이 너무 허전해서요. 경비실로 갈게요. 정옥은 입꼬리를 올렸다. 만석의 휴대폰을 빌려온 게 정답이었다. 순조야, 드디어 왔어. 오늘 저녁에 만나자고. 정옥은 답장을 보냈다. 오늘은 경비실 말고 카페에서 보자. 오후 일곱 시에 아파트 앞 투썸 플레이스. 곧 답장이 왔다. 네, 아저씨. 그럼 그때 봬요. 정옥은 순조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너도 와줘. 내가 혼자 가면 저 여자가 우길 수도 있으니까 증인이 필요해. 저녁 일곱 시 정옥과 순조는 카페 안쪽 자리에 앉아 있었다. 입구 쪽에는 빈자리를 남겨뒀다. 칠 시 오 분쯤 긴 머리의 젊은 여자가 들어왔다. 유희였다. 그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빈자리로 다가왔다.
하지만 그곳에 앉아있는 건 만석이 아니라 정옥이었다. 유희의 얼굴이 굳었다. 어머, 누구세요? 정옥은 차갑게 웃으며 말했다. 앉으세요, 진유애 씨. 우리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유희는 당황한 표정으로 뒤로 물러섰다. 저기, 전 만석 아저씨를 만나러 온 건데요. 알아요. 내 남편 만나러 온 거 다 알아요. 그래서 내가 대신 나온 거예요. 정옥은 테이블 위에 서류 봉투를 꺼내놓았다. 앉아요. 서서 얘기하기 불편하니까. 유희는 어쩔 수 없이 자리에 앉았다. 정옥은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은행 거래 내역, 문자 메시지 캡처, 꽃다발 구매 영수증, 레스토랑 영수증이 정리되어 있었다. 이게 뭔지 아시죠? 유희는 서류들을 보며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건 석 달 동안 우리 남편한테 육백만 원 받아냈죠? 처음엔 독거노인 돌본다며 도시락부터 시작해서 약값, 병원비, 생활비까지, 그리고 꽃다발 받고 비싼 식사하고 영양제까지 받았어요. 정옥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다. 유희가 변명을 시작했다. 아니에요. 저는 정말 할아버지를 돌보느라. 정옥이 손을 들어 말을 끊었다. 거짓말 그만하세요. 할아버지 이름이 뭐예요? 어느 동 몇 호에 사세요? 대답 못하시죠? 애초에 그런 할아버지는 없으니까. 유희는 입을 다물었다. 순조가 옆에서 거들었다. 요양보호사가 환자 가족도 아닌 남한테 돈 받아내는 건 직업윤리 위반이에요. 게다가 기혼 남자 경비실에서 밤새 같이 있었다고요? 이거 협회에 신고하면 자격정지감이에요. 유희의 손이 떨렸다. 저, 저는. 정옥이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다. 육백만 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전액 반환하세요. 그리고 다신 우리 남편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마세요. 안 그러면 구청, 경찰서, 요양보호사 협회 다 찾아갈 겁니다. 선택은 당신이 하세요. 유희는 고개를 떨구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알겠습니다. 화요일 아침 정옥은 만석을 데리고 은행에 갔다. 지난 석 달 동안 진유희한테 보낸 거래 내역 전부 출력해 주세요. 은행원이 서류를 뽑아주었다. 총 십팔 건 육백이십만 원. 정옥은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며 형광펜으로 표시했다. 이게 다 증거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아낼 거야. 그날 오후 정옥은 순조와 함께 구청 사회복지과를 찾아갔다. 담당 공무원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요양보호사가 직무와 상관없는 사람한테 접근해서 금전을 요구했어요. 이게 정상인가요? 공무원은 서류를 살피며 고개를 저었다. 이건 명백한 직업윤리 위반입니다. 정식으로 민원 넣으시면 조사 들어갑니다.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다. 일단 보류할게요. 제가 먼저 해결해보고 안 되면 그때 정식으로 신고하겠습니다.
공무원은 명함을 건네며 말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이런 사례는 반드시 엄중히 처리됩니다. 정옥은 명함을 주머니에 넣었다. 카드를 하나 얻은 기분이었다. 수요일 저녁 유희에게서 문자가 왔다. 죄송합니다. 돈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꼭 드릴게요. 그런데 전액은 어렵고 절반만 먼저 드려도 될까요? 정옥은 코웃음을 쳤다. 이 여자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정옥은 즉시 답장을 보냈다. 전액 아니면 목요일 아침에 구청, 경찰서 다 갑니다. 선택하세요. 한 시간 뒤 유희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다. 알겠습니다. 금요일 오후에 전액 드리겠습니다. 정옥은 순조에게 전화를 걸었다. 순조야, 금요일에 같이 가줘. 돈 받는 거 내가 확인해줘야 해. 순조는 흔쾌히 대답했다. 당연하지. 끝까지 같이 가자. 목요일 오후 정옥은 수선집에서 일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다. 유희가 돈만 돌려주고 끝나면 또 다른 사람을 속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었다. 정옥은 순조에게 전화를 걸었다. 순조야, 내일 유희 만날 때 합의서 써야 할 것 같아. 내가 혹시 아는 사람 중에 법 잘 아는 사람 없어? 순조가 대답했다. 우리 큰아들이 법무사 사무실에서 일해. 내가 부탁해볼게. 그날 저녁 순조의 아들이 보내준 합의서 양식을 받았다. 내용은 간단했다. 진유희는 육백이십만 원을 전액 반환하며 향후 이정옥 및 김만석과 일체의 연락을 하지 않는다. 이를 위반할 시 법적 조치를 감수한다. 정옥은 합의서를 프린트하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정옥과 순조는 약속 장소인 카페에 먼저 도착했다. 오 시 십 분쯤 유희가 들어왔다. 손에는 큰 봉투를 들고 있었다. 유희는 자리에 앉자마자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렸다. 여기 육백이십만 원 다 있어요. 세어보세요. 정옥은 봉투를 열어 돈을 확인했다. 오만 원권 백이십사 장. 정확히 육백이십만 원이었다. 순조도 옆에서 함께 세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네. 정옥은 돈을 다시 봉투에 넣고 합의서를 꺼냈다. 이제 이거 쓰세요. 두 부 작성해서 하나는 당신이 갖고 하나는 내가 가질 거예요. 유희는 합의서를 읽으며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게 꼭 필요한가요? 정옥이 단호하게 말했다. 필요해요. 당신이 또 다른 사람한테 이런 짓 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우리한테 다시 연락하는 일도 없어야 하고요. 안 쓸 거면 지금 당장 구청 가서 신고할게요. 유희는 어쩔 수 없이 펜을 들었다. 손이 떨렸지만 결국 이름을 썼다. 날짜를 적고 서명란에 사인을 했다. 정옥도 자신의 이름을 적고 서명했다. 순조가 참고인으로 이름을 추가했다. 합의서 두 부가 완성되었다.
정옥은 한 부를 유희에게 건네며 마지막 경고를 했다. 진유희 씨, 이제 우리 남편은 물론이고 이 동네 어떤 어르신한테도 접근하지 마세요. 만약 비슷한 소식 들리면 이 합의서 들고 바로 신고할 겁니다. 알겠죠? 유희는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알겠습니다. 유희가 자리에서 일어나 황급히 카페를 나갔다. 정옥은 순조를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끝났다. 순조가 정옥의 손을 잡았다. 정옥아, 수고했어. 정말 대단해. 정옥은 돈 봉투를 가방에 넣으며 중얼거렸다. 평생 모은 돈인데 이렇게 쉽게 빼앗길 순 없지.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나이가 든다고 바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오랜 세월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착한 마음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면 당당하게 맞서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오십 년을 함께 산 부부의 인연은 한순간의 실수보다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은빛인생극장은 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은빛인생극장.